한마디로 그냥 좀비가 육십사 개의 돌을 들 수는 없다는 거네. 네, 저런 좀비 있어요. 아, 저런 좀비가 있었어요? 오, 난 처음 알았네. 음, 여기, 여기는 이걸로, 이거 시, 아, 잠깐, 이거 먹지 마. 아, 먹지 마. 아, 먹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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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톡톡. 그냥 난 더럽게 밭을 짓자. 어? 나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왜지? 밭을 좀 깨끗하게 지라고 했는데 난 더럽게 짓자 그냥. 어, 내 성격이 이렇다고 치고 그냥 난 밭 더럽게 만들래 그냥. 어, 너무 귀찮아. 너무. 여기 일 번, 이 번. 톡톡 톡톡 됐다. 도도도도. 아, 제, 제 뭐지? 팬닉이 안 들어가서, 아, 허전하다고요? 아이, 괜찮아요 근데. 네, 그냥. 아, 저 좀비 보기 힘들어요? 오, 오늘 운이 좋은 건가? 근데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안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 네, 여기, 여기 딱 하고 딱 하죠. 그냥 여기 좀 파자. 나중에 좀비 같은 애들 오면 여기 밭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자, 오늘따라 사람들이 안 오시네. 네. 자, 이렇게 하시, 이렇게 하고 한번 지티에이 파이브도 그냥 방송하면서 싱글 플레이 그냥 하고 싶은데 지티에이 파이브가 있긴 있는데 못하고 있어 요즘에. 못해, 못해. 못한 이유가 이게 다음 팟이 이게 안 돼. 싱크가 안 맞아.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니까 내가 한번 보니까 영상이 싱크가 안 맞아요. 한번 나중에 컴퓨터가, 컴-, 컴퓨터래 네트워크 좋은 거나 영상 싱크 맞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 하나 다운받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철검, 어? 남자는 요즘 철검, 철검 다이아, 어, 철검 다이아검 쓰지 않고 양동이로 때린다고요? 오, 나 남자니까, 아, 나, 나 남자 아니야. 철검하고 다이아 쓸 거야 그냥. 에이씨. 마크예요? 지티에이 하지 마요. 마크나 할까요? 하지만 그렇네. 지금은 마크밖에 할, 할 게 없어. 그렇긴 하다. 네. 이거, 이거, 이거. 마크가 근데 왜 인기가 많아진 거지? 나는 이유를 모르겠는 게, 이, 아, 이유는 된다. 마크가 좀 오픈 월드긴 하고 뭐 좀 그렇긴 한데, 네, 내일 또 방송은 할 거예요. 네. 오픈 월드기도 하고 그냥 뭐지? 뭐 그냥 재밌긴 한데 난 점점 하면 할수록 지루워, 지, 지루워지고, 지루해지거든요, 이게. 근데 왜 이, 이게 인기가 많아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재밌긴 하지. 음. 네, 내일 또 방송해요. 네. 여기 놓고, 어, 여기는 여기, 여기 야, 진짜, 진짜 미국 대평원 같다 진짜. 여기, 여기 좀 있는 것 좀 여기다가 놓죠. 양동이는 여기다가, 여기다 약간 놓자. 여기다가.
씨앗은 다 갖고 가서, 씨앗은 다 갖고 가서 여기다가 심죠. 그 다음에 남는 거는 이거 감자로 심고. 아, 마크는, 아, 맞아. 마크가 이게 운영 방식이 좀 특이한 게 거의, 거의 뭐지? 완전 계속 신버전이 나와요. 일 점 팔 점, 일 점 육 점 사, 일 점 오 점이 나오는데 갑자기 한 몇, 몇 달 전인가? 몇 달 후에 바로 그냥 일 점 육 점 사가 나오더라고요. 신기했어, 엄청. 네. 엄청 빨리 나와서 적응을, 적응을 할 수 있는 정도는 살, 살 수는 있지. 근데 마크가 좀 신기한 게 약간 약간씩 바뀌어요. 근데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 건 그거 아닌가? 일 점 팔 점 때부터 아닌가? 일 점 칠 점 십인가? 네. 버전이 계속 나와, 계속. 좀 신기했어, 옛날에. 하지만 지금은 뭐 적응이 돼갖고. 근데 똑같아. 그냥 보면 그냥, 그냥 여기서 그냥 집 짓고 살고 무슨 뭐 바다 신전 같은 것도 나오긴 했는데 그냥 거기는 갈 필요는 없, 없을 것 같고, 뭐 내가 사는데 지장은 없고, 어 그냥 이 <laughs> 아까 현실성이 있어 보면 뭔가 좀 신기해. 맞아, 나 진짜 플레이스테이션 사가지고 라스트 오브 어스 하면 명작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그 라, 라스트 오브 어스 진짜 재밌다는데. 친구, 친구는 샀는데 나는 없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지? 넌 뭐지? 난 이거 있는데 넌 없, 이거 없지? 하면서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 그런 애들 난 진짜 뭔가 뭐였지? 내가, 내가 한 대, 한 대 때리는 게 아니라 뭔가 걔, 걔네들이 더 안쓰러워. 그런 걸 자랑하고 다니는 게 좀 그래. 뭔가. 아, 골렘 소환해볼까요? 골렘, 골렘은, 어, 그럴까요? 광산 한번 가서 골렘 소환할 겸 철 좀 만들까요? 음, 그러자. 그러면 이거 하고 도전과제 하나만 깨고, 아, 도전과제 하나 깨는 게 아니라 그걸 하죠. 어, 뭘, 뭐 하려고 했더라? 어, 아무튼 네, 왠지 잘난 척 하는 것 같죠? 그건 거. 톡톡. 그런 거 하면 맞아. 너, 너는 이런 거 없지? 하면서 이런 거. 그런 거 하면 뭔가 나는 진짜 걔네들이 더 안쓰러워. 너무. 뭔가 걔네들이 더 없어서 하는 것 같아. 네, 감동 실화님 안녕하세요. 네. 골렘, 아, 골렘이 좀비 죽여줘요? 아. 난 옛날에 그 골렘 나왔, 골렘 있었는 줄도 몰랐는데 친구가 알려줬어. 호박 같은 거 해가지고, 맞아. 골렘 호박 필요하구나. 호박 얻으려면 좀 멀리 여행 좀 가야겠네요. 네. 뭐 시청자 한 분도 오셨는데 뭐 그냥 평소대로 하자. 자, 어, 뭐 하려고 했더라 근데? 나 뭐 하려고 했더라? 야, 흙 좀 버릴까요? 흙 좀, 아, 야, 흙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상자 좀 더 만들까요? 상자? 상자 여기 있네. 흙 놓는 상자를 따로 만들자. 여기 흙 엄청 많으니까. 탁탁 탁 탁 됐다. 흙, 흙, 흙. 흙 좀, 흙 좀 여기. 여기, 여기 고기도 다 됐으니까 흙을 타다다다다다다 놓고 여기다가 나가셨네. 아이고, 아깝다. 뭔가 시청자 한 분이 들어오시면 뭔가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아, 여기 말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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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저기다 흙 다 놓자. 흙. 흙 다 놓고 돌도 저기다 놓을까? 아니다. 근데 좀 그렇긴 하다. 여기다 흙 그냥 여기만, 여기는 흙만 놓자. 흙만 여기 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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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려고 했더라? 아, 맞아. 밭, 밭 좀 넓혀야 되는데. 밭 넓히려면 뭐, 어, 씨앗을 갖고 와야 되는데, 씨앗을 갖고 오려면 어, 감자, 감자 먼저 그냥 할까? 여기는, 여기는 다 했고, 밀, 밀로 다 했고, 여기는 감자로만 할까요? 저기는? 감자 근데 나 엄청 많은데 지금? 한 감자를 한 열 세트 이상 만들어 볼까? 진짜? 감자 한번 열 세트 만들어 볼까? 그러자 한번. 잠깐 그 전에 고기 좀 먹자. 그 전에 저기 밑에 있는 저기, 저기 네더와트를 해, 해놨거든요. 네더와트? 네더와트를 만들어 놨긴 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네더와트를 만들긴 했는데 여기다가 한번 해보자. 가보자. 네더와트가 다 자랐나 한번 보자. 오! 오, 네더와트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크게 보이는 게 네더, 네더와트가 이게 자란 거예요. 오, 한번 캐볼까요? 몇 개 나오는지? 오, 세 개, 세 개. 탁, 탁, 탁. 아, 잠깐만, 저거 캐면 안 되는데. 자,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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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저거 캐면 안 되는데 왜 저기 캐지지 계속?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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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이거 다 놓쳐. 이게 이제, 이제는 여기 다, 다 채울 수 있, 있을 것 같다. 삼십칠 개나 있어. 여기다가 상자 하나 만들어 놓을까? 네, 네, 아이스크림 갖고 오세요. 맞아, 이런 거 보면 먹으면서 방송함, 먹으면서 방송해야 되는데. 나 뭐 좀 먹자. 나도. 나도 여기서 뭐, 이거 먹어야지. 뭔가 복숭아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진짜. 음. 음. 맛있다. 됐다, 됐다. 왜 이렇게 시끄럽냐 얘들. 뭔가 동물들은 나랑 좀 떨어지게 만들었으면 되는데 집을 좀 옮길까? 그 전에 뭐 좀 버리자. 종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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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려, 이거. 닭 좀 소환하자. 닭 엄청 많아졌는데? 닭이 엄청 많아졌어. 그냥 여기 가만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가만히만 있어도 다, 달걀이 마-, 많이 나와. 와, 진짜 많이 오는데? 어, 달걀 이제 안 나온다. 그냥 가자 이제. 나중에, 나중에 하죠. 나중에. 나중에 달걀은 나중에 수, 수거하고. 얘들도 벌써 다 자랐네. 턱 놓고 그냥 오늘은 밤 무시, 밤을 무시하고, 아니다. 한번 자야 돼, 잘까? 아, 그 전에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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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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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어, 여기, 여기. 톡톡톡톡 톡 하나 놓고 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여기를 약간 여기다 됐다 됐다 됐다. 마이크 마이크. 좋았어 좋았어. 선풍기를 약간 틀어놓으니까 훨 낫다. 근데 음, 됐다. 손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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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따라 진짜 소, 서, 뭐지? 시청자가 안 오신다. 시청자가 많이 와야 얘기할 사람이 많아지는데. 음. 뭔가 일 대일로 하고 있으니까 뭔가 개인 가해하는 것 같아. 게, 개인 게임, 개인으로 게임 가해하는 사람. 그런 사람 같아. 게임 가해? 나 진짜, 맞아. 진짜로 게임 가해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게임, 게임을 가해해주는 사람. 일 대일로. 그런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내 생각이지만. 야, 부족하네? 하나, 둘. 더 부족하네? 어, 저, 저기, 저기 벌써 자랐네, 근데. 자랐으니까 이거, 이걸 캐서. 아씨, 잠만. 여기 이 번, 이 번. 탁 놓고, 톡 놓고. 어, 더 자란 거 없어? 여기 있네, 감자. 여기 놓고. 뭐 더 없죠? 자, 여기 저기 저기 남은 거 하죠. 어, 나 마인크래프트 방송할 때 주나무님이 일 등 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 말하는 게 좋아요? 맞아, 일 대일로 말하는 게 나도 좋긴 좋지. 뭐 편안하지. 시청자 관리하기도 힘들지도 않고. 어, 네 시 삼십 분 다 됐네요. 다섯 시 되면 끌게요, 저. 다섯 시 되면. 네, 손님이 왔다 갔다 하신다. 네, 손님 오셨네요. 자, 여기다 좀 뭔가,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편안해, 편안하게 하니까 너무 자목에 말하는 것 같아. 욕해봐요. 신고 안 할게요. 아저씨 발냄새 나요. 됐어. 욕했어요. 아저씨 발냄새 나요. 욕했어요. 쩔죠? 야, 역시 순발력 봐라. 오, 사탕, 사탕수수 잘 자랐다. 사탕수수. 어, 바로 자랐어. 좋았어. 빨리 캐죠. 책장, 책장 많이 만들어야 돼. 책장을 많이 만들어야 돼. 내 목표가 책장 만드는 거야. 어? 내 아버지의 꿈이 책장 만드는 건데, 어? 아, 책, 책, 책장이 아니라 책 서재구나. 두 개가 부족하네. 두 개는 손으로 캐자. 어, 바로 나왔네. 아, 방학이에요? 저는, 어, 나도 방학이고 싶다. 아무튼, 잠깐만요. 여기 됐다. 밭을 다 채웠네요. 오. 이제 밭은 건들지 말고 도전과제를 하나 깨죠. 도전과제. 도전과제는 오버킬 하려면 그 전에, 어, 광질을 해야 되는데, 야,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잘 깼지? 많이 깼네요, 제가. 오십 미터랑 돼지를 타고 절벽에서 떨어질까요? 아, 그러면 그냥 광산 한번 갔다 오죠, 광산. 광산을 가려면, 아, 책장 그냥 만들어서 효율을 붙일까? 효율을 붙일까? 아니면, 음, 어떻게 할까?
어떡하지? 책장을 만들어 볼까? 책장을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육십사 개를 여기다 놓고 타다다닥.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섯 시 삼십 분이요? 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하면 좀 그런데. 어, 제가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하면, 어, 영상, 영상 올리기가 좀 그런데, 영상을 올리려면 한 시간 정도는 비워놔야 되거든요. 제가 여섯 시, 여섯 시에는 좀 그러니까, 어, 다섯 시 십 분? 다섯 시 십 분까지만 할까? 십 분, 십 분까지만 할까요? 십 분? 아, 그러면 끄고 아이작이나 할까? 뭔가 좀, 아, 마크만 하니까 좀 지루하지 않나요? 난 지루한데 좀. 어, 아이작을 하고 싶은데 나는. 뭐 아이작 할까요? 마크 할까요? 아이작 하고 싶은데 난. 아이작 하고 싶은데. 아이작 하고 싶은데. 아이작 하고 싶은데. 아이작 하고 싶은데. 아, 난 아이작이 하고 싶은데. 난 아이작이 하고 싶은데. 난 아이작이 하고 싶은데. 어때요? 어때요? 의, 저는, 저는 님의 의견을 말할게요. 들을게요. 저는. 어, 저, 하, 종이가 더 필요하겠다. 톡, 톡, 됐다. 톡, 됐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다시 십오 분까지 하고 마크를 할까 아이작을 할까? 그게 고민이네. 좀 이따가 아이작, 아이작 한 판 할까요? 아이작? 아이작 좀 이따가 한 판 하죠. 네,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을 한 판 하죠. 아이작. 손님이 또 오셨네. 지금 봤네. 아하. 아이작 한 판 하고. 음, 아이작도 좋지. 잠만, 달걀 싸는 소리가 왜 이렇게 찰지게 들리냐? 너희들. 어? <laughs> 너희들 얼마나 인심, 인심을 많이 썼길래. 아, 인심. 인심. 아니다. 인심. 인심을 하면 인심, 임신을 많이 했길래. 어, 됐다. 터더더더더더더더. 아, 하나, 어, 딱 한 명 나왔다. 터더, 안 나오네. 딱 한 명밖에 안 나오네. 달걀 좀 모아놓을까요? <laughs> 잠깐만요. 자, 여기다가 나무, 나무, 나무가 좀 필요해. 나무, 나무, 내가 필요하지. 좋았어. 여기다가 책을 딱 놓고 토도도도독 하면 여섯 개가 만들어지고, 네 개가 필요하니까 어, 사, 육에 이십사, 이십사 개, 사, 이십사 개. 톡톡. 다섯 개 필요하네. 다섯 개가 필요하네요. 됐다, 됐다, 됐다. 저 방귀 안 꼈어요. 씨, 이씨. 저, 저, 저 다, 저 다, 다, 저 네네 치킨이 낀 거예요. 네네 치킨. 오케이? 전 안 꼈어요. 오케이? 저 네네 치킨, 저 교촌 치킨 같은 놈. 여기다가 만들자. 여기. 여기다가 책, 책방을 만들자. 음, 톡. 톡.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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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이 필요해. 나에게 삽이 필요해. 해, 해. 나에게 삽이 필요해. 해, 해. 됐다, 됐다, 됐다. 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됐나? 이러면 뭐 어떻게 된 건가? 이십삼까지 됐네. 좀만 더 모을까? 좀만 더 모으죠. 자, 맞아. 이렇게 영상 올린 다음에 홍보 좀 할까? 이렇게 뭐야지? 어, 유튜브에도 영상을, 유, 유튜브에도 영상을 업로드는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팟에도, 어, 제 닉네임으로 영상 업로드, 업로드 하고 있으니까 댓글하고 구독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딱 하면 뭐, 뭔가 좀 홍보가 되려나? 어, 네네치킨? 네네치킨? 오케이, 오케이. 네네치킨 인정. 뭔 말, 뭔 말이지? 아무튼 인정. 자, 여기다가 또 뭐 하려고 했더라? 어, 뭐 하려고 했지? <clears throat> 어, 저분 나가셨다가 퇴장하셨네. 아, 나가셨다가 퇴장하신 게 아니라 오셨다가 퇴장하셨, 퇴장하셨네. 추천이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여기 감자, 감자는 여기다 놓자. 씨앗은 여기다 놓고, 아, 씨앗 번식 좀 시킬까? 번식 좀 시키죠? 여기 씨앗 하나만 놓고, 짝수 번호로 놔야 되니까. 씨앗 번식 좀 한 번만 시키자. 네. 어, 방귀견, 방귀를 끼다니요. 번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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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번식, 헤, 번식이다. 됐다. 오, 경험치, 경험치. 됐다, 됐다. 자, 달걀 터터터터터터터터 됐다. 추천 완료. 오케이, 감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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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은 엄청 많다. 흙은, 흙은 엄청 많고. 아, 소들도 좀 번식 좀 시키자. 어. 닭은, 닭은 안 죽여요. 닭은 나중에 한꺼번에 해서 케이크 같은 거 마-, 많이 만들고 하, 해야지. 아, 그냥 나중에 드래곤은 잡지 말자. 내가, 제가 나중에 드래곤은 잡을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드래곤을 잡기는 너무 그래. 나 혼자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못해, 못해. 드래곤은 못할 것 같고, 그냥 도전과제를 몇 개밖에 못 깨니까 도전과제 약간만 깨자. 약간만. 음. 오버킬까지만 하고 도전과제를 제가 여기서 주, 정하죠. 어, 손님 오셨다. 다이아몬드는 이건 못하고, 이거 마인카트는 이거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하지 말고 모드 같은 거 체험 좀 하죠. 이런 거 끝나고 이건 못하고, 어, 이런 것도 못, 못해요. 여기서부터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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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여기까지 다 깼잖아요. 여기 이제 거의 다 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오버킬 한 번만, 이거, 이 오버킬만 하죠. 이 오버킬. 이 오버킬만 깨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오십 미터랑 이 라-, 레일 카트는 이거 게임 모드를 써가지고, 아니면 이거, 이거, 이, 이거 하나, 둘, 셋, 레일 위에서랑 저격 대결, 그 다음에 그 돼지 날다, 이거 세 개는 게임 모드를 써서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오버킬은 그냥 지금 할 수 있을 만큼 할게요. 네, 오케이. 자, 여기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어, 좋았어.
어, 그러려면 광질이 필요하겠지? 광질을 좀 해야겠어요. 좀 잡상자를 만들까요? 잡상자? 그냥 잡것들, 그냥 필요 없는 것들 태우는 거. 아, 여기다 네더하트 만들자. 네더하트 여기 놓고, 어, 오, 맵, 오, 잠만. 내가, 내가 뭐였지? 그거 깜짝 놀랐어. 갑자기, 갑자기 뭐였지? 칙 한 소리가 들린 거예요. 보니까 매미 소리였어, 밖에서. 잠깐만, 복숭아 좀 마시, 먹을게요. 복숭아 좀. 음. 음. 맛있다. 복숭아는 언제 먹어도 맛있네. 음. 아니다, 좀 자자. 한번 자고 하자. 광질은 좀 이따 하죠. 음. 네? 나, 제가 나댔나요, 혹시? 나대진 않았는데. 제가 나대진 않았는데 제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 자, 여기다 놓고 나무는 좀 이따 캐자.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놓고 상자 놓고 여기다가 잡, 잡상자 여기 탁 놓고 탁 놓고 여기 하면 잡상자, 잡상자 책은 여기다 놓고 블레이즈 가루는 여기다 놔고 블레이즈 막대 여기 놓고, 어, 소고기, 소고기 필요 없고 활은 필요할 것 같고 횃불 필요하고 안산환 필요 없고 주악도 필요 없고 활도, 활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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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게 내도, 내구도가 이게 합쳐져요. 그래서 좋아. 어, 뼈는, 뼈는 여기다 놔둘까? 뼈 여기 있지 않나? 뼈는 저기 있을걸요? 뼈. 뼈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네. 화살도 여기다 놔두자. 화살 여기다 놔두고. 그럼 활이 필요 없겠지? 활 여기 놔두고. 소울 샌드는 여기 놔두자. 그 다음에 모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모래 여기 놔두고. 유리도 필요 없어. 유리 여기 놔두자. 혹시나 해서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깃털은 여기 놔두자. 네더 벽돌은 필요 없고. 익히지 않은 닭, 익히지 않은 닭고기 여기 필요 없고. 화약은 여기 놔두자. 화약 필요해 나중에. 나중에 티엔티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니까 여기 놔두고. 밀하고 저기는 여기 놔두고, 삽은 여기 놔두고, 여기 놔두고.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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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저기 가서, 여기 가서 곡괭이, 괭이는 여기 놔두고, 칼은 여기 나, 여기 있고, 밀은 여기. 뭐 나무, 나, 나무, 나무, 나무는 이 정도만 갖고 가고, 어, 여기다 흙 하고, 여기, 여기 횃불, 횃불. 어, 횃불 여기다, 여기. 됐다. 됐다, 됐다. 다 됐네요. 자, 이제, 야, 왜 이렇게 많아 보이냐? 너네 또 많아 보이고. 왜 이렇게 시끄럽지? 어, 이거 밀은 좀 캐가고 몇 개 캐서 어, 뭐 하려고 했더라? 아, 복숭아 때문에 그렇게 하신, 하신 거구나. <laughs> 그럼 나도 복숭아, 난 복숭아 푸딩보다 더 신선한 복숭아를 먹어야지. 헤헤. 내가 이겼군. 음. 음. 이제 갔다 올게요. 광질 좀 하다 올게. 광질 좀. 음. 저기 광질을 한번 갔다 와야지. 음. <laughs> 인정하, 인정하셨군. 음. 복숭아 스무디를 먹겠다. 어. 음, 난 복숭아 아이스크림을 먹겠다. 이, 이러면 좀 팽팽할걸? 음. 내, 내, 내가 좀 팽팽하나? 어때요? 복숭아 아이스크림 어때? 복숭아 스무디 말고 더 맛있는 아이스크림 어때? 여기가 리버네, 리버. 좀만 더 가자. 좀만 더 가고, 어, 포레스트네. 여기서 약간 여기서 여기 약간 여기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않나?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자. 여기서 쫙 가다가 왼쪽으로 틀어. 그러면 돼. 오, 복숭아 음료수? 오, 그래, 내가 졌어. 에휴, 그래, 내가 졌어요. 내가 졌어. 내가 졌어요. 아이고, 내가 졌어. 내가 졌다. 내가 졌다. 아유, 내가 졌군. 에이씨. 여기서 어, 여기가 스왐플? <laughs> 자, 우리 이런 거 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대결을 하고 있었어. 에프 삼 눌러서 스왐플 리버. 여기서 한번 돌리죠. 여기서 한번 이쪽으로 가죠. 여기서 쫙 해다가 쫙 해줘, 쫙 해줘. 아이고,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들지? 뭔가 한 것도 없는데. 오늘따라 너무 편안하게 방송했는데 난. 됐다. 오, 뭐 있네요. 여기 뭐 있네. 여기 이런 데서 다이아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난 다이아를 원하지 않았는데. 어, 여기도 뭐 있다. 철 있네. 아, 철은 별로 필요가 없지 지금은. 지금 별로 쓸모가 없어 난, 나한테는. 톡 토도도도도도도독 토독. 됐다. 오늘따라 진짜 시청자가 안, 안 오시네 별로. 나 leveling이 좀 필요할 것 같다. 톡 톡. Leveling, leveling 많이 해야 돼 난. Leveling 많이 해야 오버킬. 잠깐! 아, 물 없어졌다. 아, 뭐 괜찮겠지? 어, 뭐 물 없어져도 괜찮겠지?
쭉 가죠. 물은 없어져도 그냥 돌, 돌로 채우면 되지 않나? 그러면 되니까. 네 시 사십삼 분이네. 아, 지금쯤 그냥 오늘 그냥, 그냥 오늘 그냥 삐리 아니다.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낼게요. 그냥. 자, 오케이. 마크는 여기, 마크는 여기서 끝내고 아이작 할게요. 아이작. 오케이. 어, 브금을, 브금을 끄고, 자, 도전과제는 이 오버킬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오버킬, 오버킬을 달성하기 위해서 광질을 할 테니까 내일은, 그러면 내일 올게요. 내일. 자, 빠빠 갈게요. 자.